거 사주는 거야?
음, 싫어요.
음, 저도 갈게요.
호장님 돈 많잖아.
아, 너무해. 사람 차별하시네.
내일, 내일 돈도 받으시는 분.
오시든가 그러면.
내일 못 가는 거 알잖아요.
어, 내 거다 찍으면 전혀 죽이러. 야, 너 어디 가니, 캐롤아? 아니, 지 때문에.
언니 이거 먹어.
캐롤 인성갑.
<clears throat> 시작할 때 돈이 왜 이렇게 많나 했더니 랜덤에서 나온 거였어.
언니 그거 먹어. 어? 아니, 어, 나 두 개 만들어줬어.
아, 아니야, 진정하자. 이 하나로 난 쪼잔해지는 사람이야. 으아!
던져요.
던진다며요. 어디 던져요?
계단에다 던졌어요.
나 안 죽었어. 나 궁, 나 궁, <laughs> 궁 안 죽었어.
잘했어.
아, 우리 세 명이 만났네?
세 명이나 왔어요. 샬롯이 또 여기로 왔어. 미쳤나봐.
토마스랑 레, 저 뭐냐, 샬럿은 봤는데 레베카는 못 봐서.
근데 레베카가 뭐지? 공은 아니겠지?
모르죠?
레베카?
아니, 그 뭐지?
레베카 궁 아니야.
되게 그치?
아, 안 아팠어. 안 아팠어.
님, 저희 궁이 없어서 좀 견제해야 되거든요?
죽진 않을 것 같은데?
죽으실 것 같은데요, 님?
아니야, 죽진 않아.
피일 굿, 굿.
틀비가 엄청 안 보이네.
슬비 계속 저 안에 들어가 있어요.
박박.
틀비 나왔어요.
샬럿 개피. 컷. 나도 컷당할 뻔함.
아! 나 죽었어. 틀비 노티.
죽였어.
틀비, 캐럴 한번 봐줘야 돼.
저 안 죽을걸?
죽어요.
그럼 얘도 죽이지 뭐. 가는 길 외롭지 않게.
저는 외로웠는데요.
아니야, 님 두 명 보내드렸잖아요, 같이.
두 명밖에 안 보냈잖아요.
두 명 밖에야?
괜찮아요. 캐럴은 죽어도 돼. 쌍년이니까.
<laughs>
<laughs>
나는 뒤끝 짱근년이니까 괜찮아.
트루퍼 피 별로 없어요.
잡아요?
삼분의 일 정도? 근데 나는 저 원거리 트룹이라 내가 못 죽여요. 나 얘한테 딜 넣을 수 있는 게 잡기밖에 없어.
오른쪽에 왼쪽에 누가
아, 짜증나, 진짜.
아이고.
나 궁 몇 개 맞는지 모르겠어.
나 죽는다. 와우, 마틴.
나, 나 진짜.
멋있게 얼었어. 와, 캐로 왜 저기 있어?
나한테 궁 두 개 뺐어, 쟤네.
저 트룹 아마 클렌징 빙 한 방 쓰면 죽을 것 같은데?
근데 못 잡을 것 같아요.
저 왜 센터에 저러고 있어?
나 이 판 못해.
쟤네 trooper 먹었어요.
괜찮아요. 어차피 일 단계니까.
나 이 판 못해.
왜 그래?
나 벌써 두 번 죽었어.
도와줘.
멘탈 터지지 마.
나 두 명.
비행.
나, 나한테 지금, 아, 미쳤나봐, 얘네. 궁 아까 나한테 지금.
어우, 아파, 들비.
어.
세 명.
나 세 명.
누구 개핀데 저거?
어?
이거 한 명만 나와줄 수 있어요?
샬럿 컷.
미안해.
아, 쏘리, 쏘리.
안 돼! 우리 언니 죽인 게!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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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네, 제 그리고 레베카 일 모방. 아, 레베카 대행은 아직도 못하겠어.
레베카는 머시기가 있어서.
평타를 쳐도 얘가 더킹으로 들어오니까 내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얘는 어디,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오는 거야?
가지요.
걔 누군데?
네. 레베카 제가 막을게요. 이제 다 오네. <laughs> 다 오네.
저 궁 있어요.
저도 갈게요.
아우, 아파.
나 두 명.
아이주. 타워 마저 부수러 가요. 저 못 잡아.
우리, 우리 루시 무서워.
예?
어, 그걸 끝까지 쫓아가.
전투민족이야, 전투민족.
아니, 그걸 또 끝까지 쫓아가.
와이저 들어갈 때까지 계속 쫓아.
어.
<laughs> 어디가 어디, 안 멈추나 안 멈추나 보자 이러고.
폭주기관차야.
<laughs>
소방차는 멈추지 않아, 보이.
아,
웽.
멈추지 않아도.
외행이라니. 앙탈 부리지 말라 그랬죠, 내가.
웽. 안 돼요!
님 죽어요.
그러니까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오는 거야? 오지 마.
빼자. 나 피가 없어요. 옆에 레베카.
봤어요. 일부러
아, 라면 냄새 진짜 장난 아니다. 이건 신라면 냄새야. 어떡하지?
님도 먹어.
와, 냄새 개쩔어. 미쳤나봐.
먹어.
집에 가서
원래 처음이 어렵다 그랬어요. 한 번만 먹으면
우리 팀 시합인다.
못 들어와. 들어오면 죽이면 되지.
그렇긴 하.
어, 저기님 맛있겠다.
내가 가야지.
이분은 무슨 한 판 끝나면 옷을 갈아입어요, 님?
응. 같은 옷 계속 입으면 징그럽잖아. 안 돼!
아, 뭐라고? 내가 왜?
<laughs>
<laughs>
클레어 겁나 빨라.
아니, 근데 그거 써도 돼. 나 다른 거 써도 돼.
와우, 눈깔빔 강력해.
와, 겁나 세. 엄마 깜짝이야, 씨.
<laughs>
오지 말아요. 놀랐으니까 진짜.
호호호호. 하하하하.
어, 뭐가 맞았어. 백 어택이었어. 어, 또 있어. 아직도 있어. 디엔이었어. 짱! 무서워.
<laughs> 상황 역전.
디엔 무서워.
<laughs>
으어.
으아, 너무 장렬하게 죽는 거 아니야 이거?
어! 어! 잠깐만. 여기 맞고.
나라
아, 얘네 파티인가 보다.
어, 엄마.
죽어라 들어오네 그냥.
나 샬럿 한 번만 볼게. 샬럿 여기. Good. 샬럿 컷.
나이스.
트리비아도 컷.
되게 무섭게 들어오는 거 치고는 안 무섭다.
어?
기세만 훌륭했어.
네가 아까 전에 우리 언니를 죽인 놈이냐?
<laughs> 아, 그거 귀여워.
<laughs> 잔인한 것 봐.
뭐가 잔인해요.
들어갈란 거야?
거기 애들이 너무 무섭게 들어오잖아.
아이, 호자 왜 거기서 점프를 뛰니?
님 튀어요. 님 튀어, 님 튀어.
그래?
됐어요, 님 튀어요.
아, 난 튀는 건 쉽지.
그러다가 서리빨 당하고 막 그런단 게. 봐봐요, 님 때문에 애들 다 안 타, 안 튄다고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이거 캐럴이 물렸어요.
그래요?
빠지자, 빠지자. 빠져!
캐럴이 서릿발에 물렸어요.
아, 아, 진짜. 아니야, 버려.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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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루시는 못 버리겠대.
음. 아, 진짜 내가 루시 버리라고. 아, 나 핑 한 번 잘못 찍었어. 아, 공격하라를 왜 찍었지?
공격하고 싶어서. 와, 걔네 오 번을 주고 삼, 일 번을 먹네. 이득이네.
어?
그리고 난 엄청 클 건데.
알아, 알아.
Yes! 이티 나왔다.
야, 캐럴 사십육 렙.
티아라 사십육 렙인데 렙값 못 하잖아요.
야스, 나 이십구 렙 레벨이 안 올라.
<laughs>
<laughs> 님 방인데 이십육 렙이면 뭐.
티엔 나랑 놀자. 아, 티엔보다 레벨 높아. 게이드. 아, 레베카 아파요.
이거 진짜 아닌 것 같다. 언니 빠져.
괜찮아.
옆으로 돌아요, 애들.
알아요, 알아요.
뭐야, 이 새끼야. 아파요.
어, 엄마. 나 죽은 거 아니지?
죽여버려. 희행 아파요. 레베카 개피. 궁이 없었네. 샬럿.
나 세 명 사일런트.
잠깐만.
아우.
얘네 못 도망가 어차피.
아우, 죽었어. 사 번.
상황 종료를 나한테 쓰네, 미친. <laughs>
나 완전 개쩔어. 나 그냥 들어가서 궁 썼어.
나 애들이 다 나보고 있었어요.
아, 나 가-, 올라가고 싶었는데 캐럴이 맞고 있어가지고, 이씨. 버릴걸, 캐럴.
사장님 잘 들어왔어.
내 궁각을 놓쳤어. 근데 님 뭐 먹어요?
그러니까 아까부터.
포테토칩에 버드와이저요.
네?
에?
포테토칩에 버드와이저.
와인이요?
아니요? 버드와이저라고 맥주 있어요.
안돼 안돼 이거 막아줘야 돼.
미국 맥주. 그거 다 빠져야 될 것 같은데?
오!
아 진짜.
미친!
다 죽어?
안 되겠다, 튀어라.
다 죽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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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사는 줄.
잘 가요.
아 나 이거 아 이거 티엠 봐줄라 그랬는데 서리빨 갖춰서 씨.
아, 친구야, 그러지 마. 비오이는 쓰게 해줘.
이거 캤네?
아니 캐는 안 됐어. 아 진짜 너 토마스만 보면 될까? 토마스 너무 짜증나. 미친 서리빨 치는 거.
토마스가 내가 보고 싶은데 계속 걔 뒤에 있더라요.
아! 어?
단,
안 다네, 피가.
레베카 노공링이거든.
야, 나 잡기 캔슬됐어. 모션까지 들어갔는데.
우리 애들 나가거든요. <gasps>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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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야스! 인간의 욕심은 끝이
아 나 탭이야.
대박.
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, 친구들아.
우리 우리 무슨 여기 들어오면 저기 죽고 여기 저기 들어오면 여기 죽고 그러네. 이거 잡자.
사 번 부수고 올게요.
어, 사 번 푸시고 와요.
트루퍼를 조정해 보겠어요.
아, 이 망한 샬럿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언니가 간다.
간다 간다 뿅 간다.
레알 노답.
왜 그러지?
근데 원딜이 저 정도에다 우리가 꾸버이가 몇 명인데 저렇게 틀비가 못하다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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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!
정말 나이스한 타이밍에 끝났어, 공이.
아. 아! 엥?
얘 쟤 왜 일어나는데? 아씨.
여기 샬럿.
기다려봐.
비행.
틀비 날았고.
잘못 찍었고.
나, 나, 레베카가 줘봐요.
네, 둘 눕혔어. 나이스! 이겼다! 아, 이러지 마세요, 호자님. 제가 님한테 무슨 죄를 지었다고. 전생에 님도 호타루 정혼남이셨나요?
<laughs>
저한테 왜 그러세요?
호타루 열여섯 살인데.
아니야, 지금 사 년 지났어. 아이, 잡기 실패.
아이고.
님 뭐함? <laughs> 승아님 뭐함?
예.
아무 일도 없었는데 말이죠. 아, 호정님 어떻게 호타루로 저보다.